안녕하세요. 게임티비의 게임이라고 해요. 우와! 저번에 예고한 대로 여기 감옥 탈출 이 편을 해볼 건데요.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러면 그것이 여기 전에 왜 이렇게 어려웠던 거지? 헛, 헛, 헛. 쉽다고 하던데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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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뭐야, 봐도 됐잖아. 어떻게 된 거지? 뭐지? 어떻게 된 거야? 녹화 시간 짧아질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. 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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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탓. 여기 또 뭐지? 아! 뭐야? 오! 오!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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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. 여긴 또 어디지? 어, 안녕? 뚱뚱이 아저씨 요리사 아저씨도 있네. 어, 뭐야, 보스야? 어, 어, 뭐야? 어, 어, 뭐야, 숫자가 느려졌어, 만지니까. 어, 어, 뭐야, 이거, 뭐야, 어. 뭐야, 바주카? 그럼 자신 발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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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발사! 발사! 살려주세요! 전 그런 게 아니고 잠깐 살려주세요! 어! 응, 내가 체력이 더 많아. 그거 빙뽕. 아! 와, 뚜두두. 어디로 간 거지, 그 다음에? 친구한테 써. 어, 어디로 간 걸까요? 어디로 간 걸까요? 근데 어디로 간 거지? 어, 저긴가? 환자, 양, 차, 양, 차, 양, 차, 양, 차, 차. 어, 여기로 간 거 맞다. 어, 바주카 사라졌어. 여기 뭐지? 나 어떻게 방금 하늘 난 거지? 어떻게 된 거지?
어, 여긴가? 털털털털 사다리 이제 타고 올라가. 여기는 어 레이저다. 어, 피해야 돼 이거. 후! 후! 살려줘! 어! 어! 에! 아, 점점 더 녹화 시간 길어지게 하기 싫어. 어! 어! 뭐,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 여기야, 여기야? 어, 여기다. 후. 자, 여긴 또 어디지? 어, 여기도, 여기로 가는데. 타타타타타타. 응, 뭐지? 어, 아, 어, 이거를, 아, 저기다 한 건가 봐. 헛! 여기다가 이렇게 길을 만든 건가 봐요. 헛, 헛. 어, 맞다, 맞다. 근데 이거 한 개만 있어도 되는데? 왜냐면 재활용하면 되잖아. 헛! 오! 살려주세요! 제발요, 제발! 아니야, 아직 몇 개 남았어. 어! 한 개 남았다. 야! 어, 괜찮아. 다시 하면 돼. 룰루. 헛. 헛. 아니, 저기요? 이렇게 쉬운 걸 왜 못하나요? 이렇게 쉬운 걸 내가 못했다. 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아! 아! 뭐야, 이거 팔 부신 건가? 아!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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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다시 한 거였어.
정식으로 한다. 오케이. 한 개 부쉈고. 그리고 마지막! 헛! 오케이! 네. 아! 왜 아까부터 나 다시 폭발. 일단 여기로 간 건가? 어? 여기 자동차 있다. 붕붕. 가자. 예. 썩어 빠진, 썩어 빠진 곳에서 나갈 수 있다. 예. 가고 있다, 지금. 후. 과일 방귀를 내뿜는 자동차. 어, 여기로 가는데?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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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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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어, 여기 사리 타고 올라가는 건가? 헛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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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어, 여기 다음에 여긴가? 왜 여기서 떨어져도 죽어? 우와, 여기로 간다. 왜 여기로 간 거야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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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헛, 헛. 오케이, 여기로. 어, 일단 친구 온다. 헤헤. 여기로 가면, 어, 설마. 와, 끝이다. 예. 왜 안 얻어질고. 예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 예, 탈출했다!